늘 쟁쟁합니다. 쟁쟁하기 때문에 역대급 경기가 나올 걸로 보이는데, 자, 일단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3, 2, 1,
자, 역시 4드론 들어갔지만 눈치챈 인첸이 네, 안전거리 벌어줌으로써 지금 오히려 인첸이 기회를 잡았어요. 자, 류탄 잡았지만 네, 무리하게 들어가지 않는 신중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건어크로 오! 자, 위상은 뺐어요. 아, 자, 우리 홀딩으로 인첸이 오히려 기회를 잡아냅니다. 오! 청격. 자, 이거는 확정으로 네, 데스죠. 자, 주점은 우리 암흑소녀님께서 네, 승리를 하셨습니다. 자, 우리 다음 경기는 사탑으로 진행해 볼게요. 자, 첫 번째 경기에서는 사실상 서로 간의 플레이 스타일의 데이터 수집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사실 주점의 경기보다는 사탑에서 이제 각자의 전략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자, 여기서부터 좀 재밌을 것 같아요.
3, 2, 1,
자, 우리 안전거리 계속 유지하면서 오실. 오늘 또 사실 우진님이 키보드가 평소 키보드가 아니라고 조금 자기가 부진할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자, 레인저 굉장히 신중하게 지금 네, 거리만 계속 재고 있어요. 오! 자, 이렇게 난사 들어가면 다음 수월해지죠. 자, 이거 굉장한 데미지를 뽑을 것 같은데. 와, 대박. 낚았어요. 저거 할 줄 알고. 자, 이제 한콤 싸움입니다. 자, 여기도 한콤 싸움. 자, 오지 말라고 지금 건어크로 계속 머스켓까지 들었어. 자, 이거 끝낼 수 있나? 오! 자, 우리 인채님 최종 승리. 자, 인채님이 4강, 자, 우리 준결승에 올라가게 됩니다.